말씀드릴까요? 제가 울었어요. 옆에 선생님이 저한테 얘기해요. 왜 울렸냐고요. 이거요? 초등학생들, 중학생들, 봉사 온 학생들이 저희가 시키지 않았어요. 아이들이 그려준 거예요. 같이 전달해달라고. 자기들 학교에 가야 되니까 이것 좀 전달해주세요라고 하고 같이 의견을 모아준 거예요. 중학생, 고등학생들 서명지 받을 때 잘 몰라요. 이게 뭐예요? 저희 시험기간이라 몰라요 얘기해요. 그런데 초등학생들이 저희들한테 얘기합니다. 저희는요, 구룡산 깎아서 아파트 지으면 그 아파트에 이사 가지 않을 거예요. 그 아파트에 가서 안 살 건데 왜 구룡산에다 아파트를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초등학생들이 얘기하면서 이거를 써주고 그려줬어요. 자기들은 학교 가야 된다고 저희들한테 전달해달라고. 저는요, 그냥 오늘 침묵시이기 때문에 조용히 와서 이거를 전달만 해드리고 싶었어요. 오늘은 열어주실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침묵시위니까요. 큰 소리 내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이것조차도 초등학생들의 이런 순수한 마음조차도 받아주시지 않는 시장님이 너무 밉습니다.
어쩌실 건데요?
아니, 어때는 게 아니라 저는 아니, 이런 방법으로 다 해결이 안 되는 거잖아요.
어쩌실 건데요? 계속 이러면 어쩌실 건데요? 그러니까요. 처음에 문 열어달라고 그랬을 때 그냥 의견 수렴만 전한다고 종이만 갖다 준다고 했을 때 문을 열어놨어야죠.